우아한테크코스에서 이제 우아한테크 도서관을 만들어 본 네, 루피입니다. 그리고 제 여기 있는 사진은 이걸 따라한 거고요. 네, 아, 사실 피피티 발표를 할 때 되게 막 연습하고 이 흐름 같은 거 다 하고 하는데 어제 밤에 완성해갖고 몇 번 못 해봐서 말이 이상할 수도 있는데 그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순서는 그 애니메이션 캐릭터니까 제가 애니메이션에 맞게 이런 식으로 할 거고요. 예, 뭐 이제 루피가 어릴 때 이 샹크스한테 자기도 해적이 되게 해달라고 하는데 적어도 예, 열 살 더 먹으면 생각해본다고 샹크스가 말합니다. 저의 경우에는 예, 적어도 팔 개월 교육 받으면 그 우아한 형제들에 들어오는 걸 생각해 보신다고 하시는 것처럼 느껴졌고요. 근데 또 지, 지, 지난번 포스터 때 예, 이런 게 나왔습니다. 닉과 러, 릭님, 닉님과 러너덕님이 점심봇을 만들어 주셨고, 예, 역시 샹크스 예, 잘했다 젊은 개발자. 어, 도서 관리 시스템을 한번 생각해 볼 수, 생각해 볼 수 있지 않겠나 라는 걸 듣고 저는 되게 엄청난 기회다라고 생각했습니다. 왜냐면 일단 저희는 오십 명 남짓한 제한된 환경에서 사실 이 서비스를 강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한번 해볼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서비스 개발에 있어서 기획부터 유지보수, 이용자 피드백, 피드백 반영까지 단돈 백 원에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서 이거를 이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토요일 날 포스터 끝난 다음 날 예, 이렇게 올렸는데 아무도 댓글을 안 달아주더라고요. 그래서 예, 아무도 안 하는 것 같으니까 조용히 혼자 한번 언제든 그만둘 수 있게 해보자 라는 생각을 해서 예, 바로 이렇게 wireframe을 만들었습니다. 이런 바로바로 막 생각나는 대로 다 써봤고 이제 월요일 날 개인 미팅을 하는데 오 인조 팀이 있답니다. 그래서 저는 혼자지만 나름대로 전략을 세웠습니다. 네, 저 경영학과거든요. 최초적으로 장소를 조회하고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을 빠르게 구현하고 배포해서 먼저 시장 선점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진입 장벽을 만들고 이 유아이 유엑스에 익숙해진 사용자들에게 이 대여 기능까지 만들어서 배포해서 이제 시장을 지배하는 그 야망을 네, 계획을 세웠고, 뭘로 만들지 했는데 가장 먼저 큐알코드를 쓰니까 앱으로 해야겠다. 근데 앱은 안 깔 거잖아요. 이 뭐 교육에서만 사용하고 도서관 책 많이 빌려보시는지 저는 잘 안 빌립니다. 네, 그래서 네, 깔기도 귀찮고 안드로이드, 아이오에스 둘 다 만들기도 귀찮고 그래서 웹을 떠올렸죠. 근데 웹을 네, 가능한지 몰, 몰랐었습니다. 그래서 바로 찾아봤습니다. 큐알코드로 할 수 있는지. 네, 된대요. 큐알코드 리더기가 이미 만들어진 리더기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네, front를 Vue로, Vue framework로 하고 네, 내가 큐알코드를 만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미 만들어 놓은 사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걸 갖다 썼고 네, 해본 거 두 개로 빠르게 만들기 위해서 Vue로 framework, 아, front를 하고 back을 Node로 했습니다. 그래서 두 개로 갑니다. 네, 유저가 사용할 user page와 관리자가 사용할 관리자 페이지가 따로 있고 서버가 있습니다. 기본적인 구조는 이런 구조고요. 이제 책을 등록하는 건 관리자 페이지에서 할 수 있는데 네이버 검색 에이피아이에서 그 책 제목만 입력하면 바로 그냥 등록할 수 있게 해서 얘네는 보기만 하는 겁니다. 일단은 그렇게 해서 이제 주된 내용은 거의 이제 배포하면서 너무 그만두고 싶었는데 이제 포기하는 개발자라고 불려질까봐 우영, 우영에서도 안 데려가겠죠. 포기하니까. 그래서 꾹 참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중에 이 에이더블유에스의 이 세 개의 서비스를 이용했는데 사실 이씨투 instance밖에 안 써봤습니다. 이거 두 개는 이번에 처음 써봤고요. 그래서 배포하면서 만났던 그 빨간 글씨와 그런 짜증남들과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 일단 네, 잘못된 내용들이 많습니다. 제가 이게 처음 쓴 거기도 하고 자세히 몰라서 좀 네, 정확하지 않은 정보가 있을 수 있는데 네, 혹시 그걸 캐치하신다면 저한테 피드백을 해주시고 네, 그 피드백 해주실 때 제가 감사히 배우겠습니다. 일단 user page에 대한 내용만, user page와 서버에 대한 내용만 실었습니다. 진짜 간단하게 생각했습니다. 쉬운 줄 알고. 그래서 이씨투에 서버를 띄워놓고 여기에 front들을 정적 파일로 넣어놓으면 그냥 요청해서 받아오면 다 될 줄 알았습니다. 그래서 어 이제 다 했다 했는데 큐알코드 리더기가 작동을 안 해요. 왠가 봤더니 에이치티티피로 적용, 접속하면 큐알코드 리더기를 할 수가 없대요. 뭐 기기 권한에 접속하는 거라든지, 아, 접근하는 거라든지 그런 게 뭐 보안상 문제로 안 된다는데 네, 자세한 건 저도 잘 모르고요. 아무튼 안 된대서 찾아봤습니다. 에이치티티피에스로 그 접속을 할 수 있는 방법을. 그래서 세 가지가 나오는데 그 맨 위에 거는 이제 아마존에서 인증서를 준답니다. 공짜로. 근데 도메인이 필요해서 바로 제꼈고, 이제 Route 오십삼 뭐 Elastic Load Balancing, 말이 어렵죠. 근데 내용도 어렵더라고요. 서비스 소개를 읽어보니까. 네, 부하 분산 뭐 이씨투가 여러 개. 근데 저는 하나밖에 안 써갖고 바로 제꼈고, 일단 돈을 내야 되나 봅니다. 그래서 네, 마지막 한 발 남았죠. 그래서 이걸 씁니다. 네, CloudFront, 네, 에이치티피에스로 접속을 할 수 있게 해준대요. 그리고 도메인도 따로 없어도 되고, 가장 주, 가장 좋은 건 무료래요. 네, 무료라서 이제 써봅니다. 하는데 네, 이렇게 자기네들 서비스 설명을 했는데 빨리 배포하고 전송 성능이 뛰어나다. 그럼 좋은 거니까 쓰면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에스쓰리에 접속하기 위해서 CloudFront라는 걸 먼저 앞에 놓고 유저가 여기로 접속을 합니다. 그랬더니 큐알코드 리더기가 작동이 됩니다. 네, 하나 이제 한시름, 아, 하나의 문제점을 해결했으니까 다 될 줄 알았는데, 네, 저장해 <laughs> 데이터베이스에 넣어둔 데이터가 프론트에 안 뜹니다. 그 이유가 뭔가 하니까 에이치티티피에스에서 얘는 아직 에이치티티피거든요. 그래서 서버로 요청을 보내는 게 아주 불가능하진 않지만 아무튼 뭐 기본적으로 보안상의 이유에서 불가능하다고 찾아보니까 나오더라고요. 근데 뭐 하는 방식이 있긴 있습니다. 근데 되게 되게 많은 과정을 거쳐야 돼가지고 그냥 이미 해본 이 CloudFront를 이 네, 서버에다 다시 붙였습니다. 네, 서버에. 근데 이 화살표 딱 봐도 이상하죠. 네. CloudFront를 하나 더 추가했는데, 예, 이, 이미 여기서 에이치티티피에스를 사용하기 위해 해봤으니까 그냥 단순한 생각으로 여기도 붙여봤습니다. 근데 이럴 거면 제가 이걸 몰랐어요. 계속 하는데 난 분명히 여기 붙여놨는데 얘에서 계속 안, 접근이 안 되는 거예요. 에러 메시지도 계속 그대로고. 근데 알고 보니까 얘에서 그 요청을 계속 일로 보내고 있더라고요. 일로 보냈었어야 되는데. 그래서 예, 고쳤고, 이거 한 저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. 처음 해보는 거라서. 그래서 이렇게 고치니까 과연 보통 이런 거 있으면 당연히 안 되겠죠? 예, 안 됐습니다. 안 됐어요. 예. 이럴 때 그만하려고 혼자 하려고 한 건데 이미 소문이 다 나가지고, 예. 보니까 좀 어디서 본 것, 본 단어같이 생긴 게 보여요. 이게 아직도 읽는 법이 뭔지 모르겠어요. 코스인지 코스인지. 그리고 이거 두 개. 딱 제가 보이는 건 이거 두 개였습니다. 그래서 네, 간단하게 그 씨오알, 씨오알에스가 뭔지 간단하게 혹시 저 같은 비전공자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네, 이런 이유로 동일한 도메인으로만 요청을 보내도록 합니다. 얘는 얘한테만 보내고 얘는 이렇게 받고 얘가 얘한테 보내면 예, 원래는 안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이거를 요즘에 뭐 서비스들이 되게 커지고 나눠지면서 이제 이걸 가능하게 해야 되는데 그런 표준 규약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게 문제인 줄 알았는데 이게 문제가 아니더라고요. 다른 게 문제였어요. Header. 아까 앞서 말씀드린 거. 그래서 여기에 요청을 보낼 때 header에다가 요거 access control allow origin을 추가했습니다. 이건 근데 CloudFront에서 어, 쉽게 설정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추가를 했고 또 이제 여기서 response를 받을 때 이것도 따로 허용을 해줘야 된다, 되더라고요. 처음에 이것도 몰랐는데 여기로 점이 찍혀 있었어요. 기본값이 여긴데 계속 뭐 포스트가 안 된다 안 된다 계속 뜨니까 네, 찾아보니까 이거를 해더, 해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하고 하니까 이번에 저도 여기선 됐는지 안 됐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. 어쨌든 네, 됐나? 아, 예. 어, 그 웬만한 건 다 됐어요. 책이 뜨는데 책을 누르면 지금은 그 책의 자세한 내용들에 대해서 나오는 나오거든요. 그리고 pagination도 되고. 근데 이거 pagination이 그 밑에가 책의 개수에 따라서 그 일, 이, 삼, 사, 오가 떠요. 근데 이거에 이게 이걸 get 요청으로 받아오는데 거긴 파라미터를 안 붙이고 get 요청으로 받아오거든요. 근데 그 get 요청을 할 때 주소에 그 그게 노출이 되잖아요. 그게 노출이 되면 이게 응답이 안 오더라고요. 아, 아, 어, 요청, 아니, 요- 응답이 안 오더라고요. get의 파라미터를 같이 보내면. 그래서 아직도 이건 모르겠습니다. 왜 이런지. 그래서 그냥 다 포스트로 바꿨어요. 바, 바꾸니까 예, 되더라고요. 예. 아, 아이폰 쪽에서도 되- 아이오에스도 되고 안드로이드도 다 됩니다. 뭐, 이 큐알코드는 리더기는 카카오 그에서 링크 타고 들어가서면 카카오 기본 그 브라우저에 나오잖아요. 거기서는 안 돼요. 이게 아이오에스는 사파리에서만 된다고 하고 안드로이드는 아직 확인을 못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뭐 잘 됩니다. 그래서 에이더블유에스라는 괴물을 네, 첫 항해에서 물리쳤습니다.
그 현재 기능은 예, 간단하게 아까 전략에서 수립했던 것처럼 조회와 검색만 됩니다. 뭐가 있는지, 무슨 책을 검, 그러니까 무슨 책이 있는지 찾아볼 수 있는 거 단 두 개. 어, 그래서 추가 예정 기능은 이제 피더블유에이라는 그 저때 작은 집에서 했, 코드잼 했는데 적용해볼 만한 한 것 같아서 이제 저걸 적용하고, 지금 종이로 수기로 쓰는데 저희 개발자인데 종이로 수기로 쓰기 좀 그러니까 빠른 시일 내로 버튼을 눌러서 대여 반납할 수 있는 기능을 만들고, 이제 다음에 할 때는 큐알코드, 뭐 요-, 예약, 뭐 반납됐을 때 알림 받는 것까지 칠월 내로 한다 했는데, 이 짝대기 그어진 이유는 당연히 칠월 내로 하기 어려울 것 같으니까 그은 거예요. 팔월까지는 목표를 잡고 있는데 진행 상황 있을 때마다 업데이트 될 때마다 예, 그 슬랙에 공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다음 이야기를 해야겠죠. 이번 이야기까지 했으니까. 다음 이야기는 예, 밀짚모자 개발자님 모집하려고 합니다. 그 뭐, 자, 아, 이 오타, 이거 오타예요. 가, 가, 가예요, 가. 네. 근데 이런 사람을 우대하려고 했더니 제가 누구를 우대할 그런 사람이 아니라서 이거 없고, 그냥 해보고 싶으신 분 따로 연락 저한테 알려주시면 한 두세 명하고 같이 해보고 싶어요. 이걸 뭐 할 건지는 다다음 슬라이드에 나오고, 이제 이거 저니까 뭐 이런 데 아무데나 들어오시면 됩니다. 도로 하셔도 되고, 로빈 하셔도 되고, 프랑케 하셔도 되고, 초코 하셔도 되고, 얘는 안 돼요. 얘는 밀짚모자 아니라서 어, 이렇게 오시면 되고, 자리는 많이 남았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거 안 돼. 뭘 할 거냐면, 예, 서버를 지금 노드로 했는데 이, 이 우아한테크코스의 유산으로 남기기 위해서 자바 스프링으로 바꾸고 싶습니다. 일단 먼저 최초적으로. 예. 그래서 이거를 또 이제 자바가 뭐 저희 육십 살 먹을 때까지 건재하리라는 법은 없잖아요. 그래서 코틀린으로 한번 또 다시 바꿔보고 싶어요. 바꾸고 이 이거는 짝대기 줄 그어졌는데 이거 두 개만 하면 제가 봤을 땐 십이월까지 하루에 열두 시간씩 코딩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해갖고 이건 지웠습니다. 근데 사실 이게 뭐 그 저때 조항일 님이 오셔서 배달의 민족의 뭐 구조를 알려주시면서 거기서 사실 이름을 몰랐는데 거기서 아이디어를 땄는데, 예, 이런 거 공부하면서 적용까지, 예, 필요 뭐 그 정도 큰 규모의 서비스가 아니라서 필요는 없지만 뭐 한번 해보면 나중에 실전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넣어봤고, 네, 이상으로. 예. 어, 저 맞습니다, 맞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